아 근데 금자님은 진짜 이모 같다. 어떡하냐. 어 진짜 진짜 너무 이모 같아.
아 일로 일로 앉아봐.
어떡해.
야, 야야야, 아 해줘 안 해줘?
야 그만 야, 그만.
안 해주면 나 집에
아,
와.
갈래.
아 제발 아, 아 진짜 진짜 다 했는데 진짜로.
나 안 해. 나 여기까지 해 그럼. 안 해 안 해 안 해. 배째 배째 나 안 해.
아 진짜.
근데 왜 문제 하나를 이렇게.
뭐 문제 하나 가지고?
똥거든.
너 지금 뭐라 했어?
뭐? 문, 문제
너 지금.
<laughs>
하나. 안녕하세요 여러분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린이날. 우리 모두 어린이가 되어서 오늘 콘텐츠를 즐겨보도록 해요. 알겠죠, 금자님?
예, 안녕하세요. 예, 반갑습니다.
하기 싫으세요 혹시?
<laughs>
왜? 왜 말을 그렇게 해?
아 근데 저희가 이제 뭐 어린이날 챙길 나이 지났잖아요.
뭐라고요?
구구님도 계속 퇴행하고 계시지만 사실 <laughs> 뭐 어른이시잖아요.
어? 빨간. 저희가 왜 모였냐? 오늘 어린이날이니까 특별한 퀴즈쇼 같은 거를 준비를 해봤는데요.
와 누굴까? 와, 와 일론 머스크 오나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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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기영 오나?
너가 그러면 어떡해? 넌 알잖아. 왜 이래 정말?
와, 추성훈 오나?
아 어떡해 어떡해.
와,
여러분들이 기대하고 기대하시던 특별 게스트를 모시겠습니다.
짜자잔!
짜잔, 나와주세요.
큰 거 온다, 큰 거 온다! 아,
어, 어, 어. 이, 이, 이건 아, 아닌가? 이건 좀.
아니 근데 채팅창에서 쌍욕이 나오네.
아, 저, 저기요.
<laughs> 그냥 방종하자.
안녕하세요, 대호량입니다.
반전에. 와, 박수!
아.
오늘 어린이날 합방에서 어린이를 맡은 대호량이라고 합니다.
와, 사장님!
모구구님이 제작한 컨텐츠인데 저보고 엠씨를 봐달라 그래가지고, 자 오늘 특별 게스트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열두 살 박주아입니다. 잘 부탁드려요.
와! 진짜 어린이를 섭외를 했습니다.
<laughs> 너의 말 조심해라.
진짜 채팅 조심해.
너 얘들아, 박
어, 저 실물 여자아이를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.
그니까.
<laughs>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.
그게 그게 무슨 소리야.
왜요?
주아양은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
야야야, 그런 거 하지 마!
<laughs> 조하양, 여기 있는 두 명 중에서 누가 더 바보 같아 보여요?
어, 다 이뻐.
다 바보 같대. 다 바보 같대.
뭐라고요?
다 바보 같대.
예, 아니 그럴 리가 없어.
다 둘 다 바보 같대.
아니야, 그럴 리가 없어.
둘 다 바보 같대. 둘 다.
아니, 그러면 예쁜 쪽. 누가, 둘 중에 누가 더 예뻐요?
다 이쁘긴 한데
한 명, 한 명.
한 명만 고르면?
뭔가 핑크.
핑크색이, 핑크색은 핑크색이 여기.
뭐 핑크색이 핑크색이 좋은데 핑크색이 없대. 오늘 어린이날을 맞아서 구구님이 이제 특별하게 오늘 기획해주신 어린이날
음.
퀴즈쇼.
컨텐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렵진 않고 간단하게 이제 어린이 vs 어른이로 음, 무조건 질 텐데 나왔는데요.
뭐? 아이, 아이 그래도 근데 내가 어른이니까 봐줄 순 있지.
근데 저는 구구님, 저 그런 생각 들어요. 구구님이 대체 무슨 자신감으로 이런 콘텐츠를 기획을 한 건가 대체.
이길 수 있지 않을까?
그냥 그러니까 당신이 주아 양을 대체 뭘로 이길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있잖아요.
나는 어른이잖아. 아니 근데 채팅에서 <laughs> 추하다는 얘기가 너무 많아가지고.
어린이를 이기려고 지금 하는 거야 지금?
뭐 아니 어린이는 이길 수 있지 않을까?
주아 양이 보기에 저희 이길 수 있을 것 같, 같나요? 저희 언니들?
이모들?
이 언니들 임마.
<laughs> 이길 수 있다 하면은 고개를 그렇게 끄덕여 주세요.
양심 있으면 이모지 이 정도면.
너무 쉬울 것 같다. 아, 가지 가지 가지. 아, 좋습니다. 바로 이거죠. 우리가 원하는 게 바로 이거거든.
에잉?
근데 주아양, 제가 봐도 주아양이 이길 것 같아요.
뭐라고요?
네.
진짜 이모 전력을 다한다.
오늘은 간단한 퀴즈를 통해서 이제 점수를 얻는 퀴즈쇼 형식으로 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빠르게.
죄송한데 너무 너무 추한 게 그냥 주아는 혼자고 저희는 둘이잖아요.
예.
심지어.
죄송한데 둘이 합쳐도 내가 봤을 땐 안 돼. 정답을 알면은 빠르게 손을 들면서 본인 팀 이름 외치면서 정답 기회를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해봅시다. 어린이!
어린이!
그렇지!
아, 아 살짝 고민해서 지금 치고 들어갈지.
역시 젊어서 젊어서 반속이 빠르다.
그러니까.
참고로 여러분, 블루점프는 오늘의 대결에서 지면은 벌칙이 있습니다.
예?
예?
벌칙을 준비를 했고요.
아니 어린이한테도 졌는데 벌칙까지 받아야 돼요?
<laughs> 그냥 우리 우리 패배가 벌칙인데?
그래도 상품은 있을 수도 있지. 주아양 원하는 거 저희가 들어드릴게요. 그러면
어. 저는 스포츠카를 원.
<laughs> 잠깐 잠깐 잠깐
내가 그래서
잠깐만 잠깐만
잠깐 잠깐 잠깐
이거 짚고 넘어가자 했잖아.
정지 정지 잠깐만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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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
내가 이거 짚고 넘어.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그냥
잠깐 첫 번째 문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최근 에스엔에스에 애교 넘치는 것으로 인기인 잔망 루피 캐릭터가 있습니다.
어?
이 루피는 어떤 애니메이션에서 등장하는 캐릭터일까요? 자, 정답 외쳐주세요.
어린이!
어리...
아, 아.
어린이!
자, 어린이! 주아양 정답은?
사 번 뿌릉뿌릉 뿌르릉.
정답입니다.
원피스잖아요!
<laughs> 넌 뭐야?
한 가수가 부른 노래에서 파생된 밈으로 한 틱토커가 이 노래를 쓰면서 유행하게 됐습니다.
어?
이 곡의 멜로디가 귀에 맴도는 특징과 함께 괜찮아 라는 뜻의 긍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이 밈의 제목은 무엇일까요?
어린!
어린이!
어린이!
아,
어린이가 먼저 손을 들었어요.
아니 아니
자, 어린이가 먼저 손을 들었기 때문에 어린이
아니 편애 아니야? 벌?
괜찮아. 딩딩딩딩딩.
어, 어 귀엽다. <laughs> 어.
정답입니다! 괜찮아 딩딩딩딩
어?
잠깐!
딩딩딩딩.
딩 다섯 개 얘기했나요 혹시?
어 뭐죠?
아, 정확하게 다섯 개 얘기했어요.
아 그래요? <laughs>
아니, 인터넷 방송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 정도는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 알고 있었어요.
아니 근데 혹시 주아양 혹시 채팅을 봤나요?
알고 있었는데. <laughs>
네?
<laughs> 야, 이거, 야, 이거 진짜 너무 추하다.
예? 아, 잠깐만. 예? 아, 아 잠깐만.
예?
그건 반칙이니까 안
상상을.
어, 뒤에서 어머니가 카톡으로 정답 알려주시고 이러면 안 돼요.
보는 게 좋다. 아 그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.
<laughs> 분발해 주셔야 돼요, 두 분.
그렇게 하면 안 돼요.
준 거야 어린이날 선물.
물론 이제 더
그래.
어리...
문제는 많이 남았긴 했는데 주황 준비됐죠?
네.
좀 살살해요.
아! 자존심 상하게 뭐라는 거야?
다음 문제 정답. 땡땡땡 이 무대에서 피어나 내 동료가 되라 라는 가사를 부르던 중 실수로 피어나 내 도도독 이라고 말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. 이 피어나 내 도도독 밈을 만들어낸 연예인은 어느 그룹의 누구일까요?
어른이!
어?
그룹 그룹도 얘기해야 돼요?
누군데?
아, 아 잠깐만.
누군데? 누군데 말해봐!
제가 채원님인데 성이 <laughs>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떻게?
아,
박채원, 김채원, 이채원, 주...
박채 아, 아 김채원!
김채원이잖아, 김채원!
정답!
김채원!
김채원!
어디? 땡!
어린이!
어린이!
어린이! 자, 정답은?
아, 그거 몰라? 김채원 어딘지?
르세라핌 김채원.
재원!
아이즈원 아니야? 아이즈원이지. 아, 아이즈원 맞네. 아이즈원이야. 김채원 아이즈원이에요.
르세라핌.
예?
정답입니다!
<laughs> 너무 비웃는 거 아니야, 근데?
좋아요. 이거 어른을 그렇게 비웃으면 안 되는 거예요.
아니 너무 <laughs> 아니
자, 자, 맞춘 거.
아니
어른을 어?
야, 이거 틀리면은 비웃을만 해!
아이
아이즈원 김채원 모르는 게 뭐가 잘못됐어?
어 그래 아이즈원 그때 어? 얼마나 핫했는데.
그래 뭐 그렇게 비웃으면 어 이모들
어린이 입장에서는 비웃을만 해요.
아니 그 이모들이 다 해놓은 거 그냥 이렇게 좀 슥 가져간 거야.
이모들아.
좀 이렇게 날먹 날먹 알아 주아야. 어?
<laughs> 야야 잠깐 그런 것까지 알려주지 마.
어, 근데 금자님은 진짜 이모 같다. <laughs> 어떡하냐. 어, 진짜, 어, 진짜, 진짜 너무 이모 같아.
아주 그냥 어? 일로 일로 앉아봐.
어떡해. 야, 그만. 야, 그만.
야야야.
한 크리에이터의 노래 가사에서 유래된 밈으로 일본 애니메이션의 클리셰를 바탕으로 귀엽고 어쩔 수 없는 상황이나 늦게 자는 사람을 걱정하는 의미의 이 밈의 제목은 무엇일까요?
아 어른이!
삼 어린이 어린이!
자, 어린이가 더 빨랐던 것 같습니다.
아니 근데 이거는 근데 이거 이게 심판이 살짝 편애를 하는데요?
자, 아니 이거는 너무 늦었잖아, 누가 봐도.
아닌데요? 이거 살짝 delay 있는데요 저희?
delay가 있어서 어린이가 있지 니네가 있는 게 아니잖아.
아닌데요?
여기서 여기서 방송하는데.
아 아닌데요? 아닌데요? 아닌데요?
야래 야래 못 말린 낚시타나.
와, 따라라라 따라라라라.
아 귀여워. 어, 잘해.
와, 다, 야, 야.
와, 잘하는데?
이건 줘야지.
근데 전 저거 커버도 있었어요. 심지어.
아, 그러네.
너 뭐, 너 뭐해?
커버.
그럼 너는 왜 못 맞췄어?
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
그럼?
어때 이모 어때? 이모 잘 추지?
이모 잘하지?
어때 어때? 이모 잘하 젊어 보이지 젊어 보이지 어때 어때?
이모 야 앉아.
언제 끝나냐?
왜 어린이가 왜 수치심을 느껴야 되는데?
주양 혹시 수치스러워요?
야, 들어가,
수치스러워?
어이 어이
아니 진짜
들어가, 엄마, 들어가, 들어가,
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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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
수치스럽냐고.
들어가라고.
이해를 못하겠네.
그럼 한 문제만 주라.
그래. 아니, 아니 너무 열심히 한다.
한 문제만 주라.
아니 근데 진짜 여러분들이 더 유리한 문제. 이천이십오 년 삼월경부터 챗지피티의 생성형 이미지 기능을 활용해 다양한 사물을 합성한 밈 Italian Brainrot
어른이!
어?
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트랄랄레로 트랄랄라.
땡.
어?
자, 문제를 끝까지. 그 중에 야구 방망이를 든 갈색 나무 조각 캐릭터 어린이?
어른이! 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.
다시 뭐, 뭐라고요?
뚠뚠 뚠뚠뚠 뚠뚠.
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.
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정답! 땡!
예?
응?
네? 왜?
퉁퉁퉁 사우르 또 밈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.
아, 진짜 저기야!
자, 이 퉁퉁퉁 사우르 이름 속에 들어있는 퉁퉁 몇 번일까요?
와! 너무하잖아! 레전드.
어린이!
자,
아, 자, 한 번, 아, 자, 제발 한 번, 한 번, 저 진짜, 아, 진짜로.
제발요. 아 제발.
아, 자, 한 번만, 진짜.
아 제발.
아니, 오 대 영이라고 지금 큰일 났다고, 지금.
아 제발. 아 제발. 아 제발요. 아, 아 제발.
아, 야, 배째야, 나도 너. 아, 해줘, 안 해줘?
아,
안 해주면 나 집에 갈래.
와.
아 제발. 아, 아 진짜 진짜 다 했는데 진짜로.
나 안 해, 나 여기까지 해, 그럼. 안 해, 안 해, 안 해. 배째, 배째, 나 안 해.
아 진짜.
어른이, 어른이.
조아양, 우리 너그러운 마음으로 얘는 조금 예.
주아야 제발. 주아야. 주아야 주아야 제발. 아 진짜 너 너 많이 맞췄잖아.
주아야! 한 번만!
제발 나도 뭐 나도 하나만 하자 제발 이모.
주아야, 한 번만.
아, 그 정도라고 이게?
근데 어차피 지금 기회 줘도 <laughs> 내가 제가 이기고 있는.
야, 잠깐만, 야, 맞아.
자, 자,
너 이리
너 이길 수
자,
앉아봐.
있을 거 이거 이길 수
너
자, 자, 자,
있을 거
이리 앉아봐. 이거
들어가세요,
같아?
주아 주아 안
들어가세요.
너 이길 수 있을 거
되겠어.
어.
같냐고. 아직 시작도 안 했어. 미안한데 이제 오프닝이야.
자, 가만히 딱 서봐. 자, 자, 정답 기회는 드렸어요. 어떻게든 싹싹 빌어가지고 겨우 얻은 정답 기회. 과연?
빌다니요. 제가 정당히 얻은 겁니다. 빌다니. 저 빌지 않았어요. 아직 지지 않았습니다.
애초에 근데 우리가 빨랐음.
그래서 정답은?
아홉 번.
둥둥둥둥둥둥둥둥둥.
정답입니다.
Yes! Yes!
드디어 일 점 얻어가는 bluejump 팀.
Yes! Yes!
좋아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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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
아니, 다음 문제 맞추면 돼.
어떤데? 어떤데? 이게 어른이야.
아니야. 아 진짜 이게 어른의 맛이야.
어?
어? 퀴즈 그렇게 푸는 거 아니야.
어른의 맛이 어때?
근데 제가 기회를 줘서 맞추는
아니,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지.
너 잠깐만, 너 일로 앉아. 일로 앉아봐.
우리가 정정당당하게 우리가 기회.
일로 앉아봐. 아, 이십 년만 어렸어도 주아 진짜 큰일 났는데 진짜로.
받아갑니다. 이천이십이 년에 유행한 밈입니다.
삼 년.
띠부띠부실 스티커로 품절 사태를 일으킨 빵은
어린!
어?
어린!
아니 주아야 잠깐만.
주아야, 너 한 번만 더 생각해봐.
너무 너 지금 너무 너무 거만해져 있어. 너 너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진짜로? 다시 한번 생각해. 다시 손 들도록 해.
주아야, 근데 미안한데 띠부 띠부가 뭐야?
정말 맞출 수 있어?
아니, 진
이모 이모 그래서
<laughs> 이모 들어가
이모
띠부 띠부가 뭐야?
앉으세요.
아니 이모.
일은 열심히 하는데 퀄리티는 별로인 사람을 의미하는 뜻의 신조어는 무엇일까요?
어른이 모구구.
<laughs> 모구구 정답 같지만 땡!
아, 이게 아니야? 아, 진짜 무조건 정답이었는데.
어?
근데 이거 모를 수 있, 있을 거라고 생각해. 나 진짜 나도 처음 들어본 거라 이거 문제를.
아,
자, 요즘에 이걸로 되게 유명한 사이트가 있는데 이제 뭐를 막 사는 그런 사이트가 있어요.
어?
어른이 태무족.
테무족 땡!
아, 나 잠깐 나 아직
어린이!
테무족.
잠깐만, 한 번만 더, 우리 한 번만 더.
자, 자.
야, 한 번, 한 번만 더 해. 한 번만 더 해도
이모들 한 번만 더, 이모들 한 번만 더
<laughs>
될까 혹시? 혹시 한 번만.
말하게 해주면 안 될까? 제발.
자, 이렇게 들고 있는데 기회를 주지 않으실 건가요?
너 점수 많잖아. 진짜 한 번만, 진짜 한
이모들 한 번만, 한 번만 더
주아양,
번만.
말해볼게, 진짜.
근데
말 좀 하게
진짜 한 번만 더 말해볼게.
주아양
해줘 우리도.
근데 왜 문제 하나를 이렇게.
뭐 문제 하나 가지고?
똥거든. 어.
<laughs> 잠깐만.
뭐? 뭐?
너 지금 뭐라 했어?
문, 문제 하나 가지고?
너 지금 올라와봐. 너 지금 올라와.
문제 하나 가지고?
주아야, 이번 거 기회 한번 주자. 이렇게까지 하는데 줘야지, 줘야 되겠지? 저도 뭐 그냥 이기는 거잖아, 주아양이, 그지?
근데 너 정답 알아?
주아양이 이번 거만 좀 봐줘, 알았지?
나 모르는데? 어?
일단 주긴 할 건데 지금이 두 번째 <laughs> 주는 거예요.
아, 두 번째는 뭐 어쩌라고요?
이모가 나중에 주아 세대돈 다 훔치러 간다. 자꾸 그러면 어?
너 뭐 도깨비 도깨비 아줌마야?
아주
두 분 캐릭터가 있잖아. 어떤 캐릭터 같아요? 종족이 있거든? 이 사람 종족이 뭘 것 같아, 이 사람?
이 사람이라뇨.
머리에 지금 해골 있어, 해골, 해골.
싱싱 그아슝.
<laughs> 노음 뭐 이런 거.
이모 잘하지.
곰이, 곰?
고?
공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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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 이런 순수한 반응 너무 좋아.
아, 아!
고?
나 이런 순수한 반응 너무 좋아.
아!
디리 옹여 옹여 이런 거 디리아이.
잘 봐봐, 여기 여기.
어.
이 할머니는 뭐 같아요?
할머니라뇨.
할머니긴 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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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, 이 사람은 뭘 것 같아요?
일로 와.
으.
야, 야, 야.
아 진짜 빡세. 아.
어, 어,
주아 힘들어한다. 그만해라.
어, 악마.
어!
악마! 와, 악마 정답!
어, 정답 정답.
아니 잠깐만.
오, 맞췄는데?
아니 주아양 잠깐만, 얘는 악마고 나는 곰이야.
넌 곰해.
<laughs>
오늘부터 넌 곰이야. 오케이?
주아야, 근데 나는 성격으로 맞춘 거 아니지?
<laughs>
생긴 거 보고 맞춘 거지?
어?
아, 근데
악마 이모라고 부르는데 매우 맛있는 음식을 일컫는 말의 신조어는?
어른이!
존마탱.
<laughs> 예?
맞춰
아 이거 아니에요?
요즘 섹시푸드 정답입니다!
맞춰도 돼요? 섹스푸. 네.
아니 이런 단어를.
아니 난 설마 이걸 진짜 나올 줄 몰랐죠.
얼
좀 되게 불편한 단어? 어린인데? 저런 말 써도 되나?
그러니까 뭐 <laughs>
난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저는 <laughs> 존마탱 제이엠티 존마탱구리 아시죠?
존마탱은 괜찮고? 엄마
아니 주아양 존마탱구리 <laughs> 알지 않아요?
알잘딱깔센은 무엇의 줄임말인가요?
아
아, 아.
솔직히 압도적으로 빨랐다 우리.
이, 아니 이걸 왜 고민해?
아 좀 해줘. 이걸 왜 고민하냐고 잠깐만.
아니 이걸 왜 고민해?
<laughs> 내가 짰을 때는 주아양이 손든 걸로 보였던 것 같은데 먼저.
아니 어 아니 아니 내가 아니 뭐
아니 도대체 무슨 얼마를 받으신 거예요? <laughs>
<laughs>
주아야한테 돈 받으셨어요?
그러니까 얼마 받았어?
여러분들 주아양이 저렇게 아쉬워하는데 안 줄 거예요?
제가 내가 제일 내가 제일 아쉬워.
내가 제일 아쉬운 줄 알아 지금?
내가 내가 제일 아쉬워.
<laughs> 주아양이 저렇게 주아양이 저렇게
내가 내가 제일 아쉬워.
아닌데?
아, 오늘 어린이날인데.
와, 와, 야 어린이날인데 그죠?
주아야, 나도 한때 어린이였어. 나도. 어? 너 언제까지 어린이일 것 같아?
주아양한테 기회를 주시겠습니까?
아니요. <laughs> 아니요.
<laughs> 어, 정답 외쳐주세요. 금자.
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?
어? 정답입니다.
Yes, yes, yes.
그렇지, 이게 어른이야. 어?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.
그래.
야, 진짜.
다시.
이천십칠 년 발매 당시에는 주목받지 못했으나 이천이십일 년에 군부대에서 노래 부르는 걸로 화제가 되면서 습니다.
네 살 때라는데?
어른이.
어?
뭔데?
어른.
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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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리
어?
아, 잠, 아니 잠깐만. 주아양 보지 마.
랄리 랄리 랄리.
미안해, 내가 미안해.
롤린 정답입니다.
이게 어른이야.
롤린.
응?
저 롤린 들어본 적 있어요.
야, 근데 이게 주아양이 그러면은 지금 열두 살이니까 지금 태어났을 때가 언제지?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십사 년생?
십사 년생.
십사 년도에 사람이 태어났어?
와! 세 살 때 롤린이 발매됐어.
봤는데.
네? 십사 년도에.
십사 년도에 나 뭐 했더라? 젊다 젊어.
미안하다, 주아야.
결혼 빨리 했으면 너만한 애가 있었어.
<laughs>
<laughs>
금수큰, 금수큰 금자 부탁 들어줄 수 있나? 딸기는 금자가 가장 좋아하니까 딸기 같은 입술도 한 입 쪽.
사골쿤 사랑과 정의로운 끄못의 구구의 이름으로 용서하지 않겠다규.
그
택하.
따봉.